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구일 토요일 현지 시각 열 시쯤 되었습니다. 밤 열 시고요. 여기는, 어, 튀르키예 남부 해안 에게? <laughs> 에게 밤바다입니다. 에게해 연안 휴양도시 안탈리아에, 어, 늘 오던 제가 거의 뭐 자주 찾는, 네, 밤 마실 장소 카라알리올루, 카라알리올루 공원. 오늘 저녁에도, 어, 코니알티 해변에서 해수욕하고 뭐 단조로운 일상이 반복됩니다. 그리고 숙소에 가서 씻기 전에 그냥, 음, 맥주, 네, 브레멘 일팔이칠 맥주 하나 들고 밑에 있는 건 얼음입니다. <laughs> 그리고 네, 제가 좋아하는 복숭아, 음, 주스, 그리고 삼바, 음, 사데, 예, 감자칩입니다. 감자칩. 아, 감자칩. 음. 맥주 안주로 이만한 게 없죠? 음. 아, 일상입니다. <laughs> 단조롭고 지루하고 좀 전까지 앞에 사람 아무도 없었거든요. 제가 여기 앉고 나서 방금 왔어요. 이 사람들. 아, 일부러 조용한 곳 찾는다고 찾아왔는데 또, 음, 앞에 사람들이 왔네요. 뭐 어쩔 수 없죠. 어차피 뒤에도 다 사람들이라. 뒤에도 다 식당이고 옆에도 사람이고 앞에는 해변에 또, 음, 전망대 사람들 많고요. 오늘이 팔월 십구일이고요. 이제 출구 전략 짤 때가 한참 되었죠. 앞서 네, 영상에 올렸듯이 여기 안탈리아 오토가르에서 이스탄불 오토가르로 가는, 음, 버스 오빌리트에서, 오빌, 오벨리트, 오, 오빌레트, 오빌레트 앱에서 육백 리라, 육백이십 리라짜리 이십 리라 할인받아서 육백 리라 삼만 원인데 이만 구천 얼마 나오더라고요. 환율이 좀 떨어져서. 국민은행 비자카드, 음, 토스카드로 결제하려는데 토스카드 결제가 안 돼, 오빌레트가. 그래서 그걸로 결제하고, 그 다음에, 어, 이스탄불에서 사 박 이십오 일 밤부터 이십구, 이십구 일 체크아웃까지, 이십구 일 낮, 음, 오전 체크아웃까지 사 박.
어, 아침, 저녁, 네, 현지 조식, 석식 포함시켜서 물론 뭐, 뭐 그냥 거기서 주는, 네, 빵 쪼가리겠죠? 그렇게 해서 하루 일 박당 만 천 원 정도였나? 뭐 그 정도에서 만 천 원 넘나? 음, 오만 뭐 얼마, 사 박인데 오만 얼마 나왔으면은 만 얼마죠? 만 이천 원 정도 나올, 만 삼천 원 나왔겠다. 그죠? 만 삼천 원 가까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거기까지 짰고 이십구일 날 밤 비행기로 가서 삼십일 날 밤에 인천공항에 도착합니다. 어, 사우디아라비아 제다 공항에서, 어, stopover, layover, layover에서 몇 시, 한 네다섯 시간 있게 되고요. 음, 이스탄불 사 박 오 일 하는 동안에 거기서 사용할 이심, 유심, 지금 보니까 칠천 원 정도 하던데 나무커머스 이심 받아서 쓰는 거 그거 한번 써볼까 생각 중입니다. 당일날 나가는 날 이십사일 날 오전에 체크아웃하고 거기서 뭉개고 숙소에서 기다리다가 기다리면서 거기서 이심이나 다운받아서 네, 설치하고 그날 밤차로, 네, 밤차로 그 이스탄불로 밤 열 시에 그 출발해서 그 다음날 여섯 시 도착하는 걸로. 어, 많이 올랐어요. 가-, 거의 비슷한 거리 비슷한 시간인데 앙카라에서 여기 올 때는 만 오천 원도 안 했거든요. 근데 여기 삼만 원에 지금 물가가 엄-, 무지막지하게 계속 오르는 거예요. 여기가 원래 조금 더, 더 비싼 것도 있긴 하겠지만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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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야옹이가 좋아. 아, 아무튼 네, 맥주 마, 어, 마, <laughs> 애기 왔다. 애기. <laughs> 엄마하고 애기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어, 어느덧 다 되어버렸네. 음, 즐거웠습니다. 어쨌든 단조롭긴 한데 여기서는 일상은 뭐 그러려고 온 거니까요. 한 한 달 정도 운전하고 나서 조금 휴식이 필요하긴 했거든요. 워낙 촉박하게 팍팍하게 음, 거의 칠천 킬로미터, 육천 킬로미터 넘겼거든요. 칠천 킬로미터 가까이 운전을 하면서 여기 아나톨리아 반도 전, 전국을 휘짓고 다녔으니 좀 쉴 때도 되었죠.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쉬었어요. 쉬려고 왔던 거고 또 이미 지불한 비용 다 매몰되어 있고 해서 그거 바탕으로 잘 쉬다 갑니다. 음, 그래요. 단조로운 일상에 별로 영상 찍을 것도 없고 해서 음, 이렇게 쓸데없는 영상이나 찍고 갑니다. <laughs> 요거 마저 먹고 하나 더 찍고 갈게요. 이상요.